네, 그러면 개인상담 11주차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도 계속 사례개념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갈 건데요. 자, 앞에서 사례개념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사례개념화에 무엇이 포함되어야 하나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례개념화는 뭐 좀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하고 또 어떻게 조금 단순화시켜서 생각하면 또 단순하게 정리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방식의 이제 사례 개념화입니다. 뭐냐면 사실은 사례 개념화에 들어간 내용이 좀 되게 여러 가지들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되게 크게 틀을 잡은 거예요. 그럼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하기도 좋죠. 뒤에는 조금 더 복잡하고 자세하게 뭘 포함시켜야 되는지 그렇게 구분해 놓은 것도 있는데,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좀 많이 생각하거나 아니면 supervision 할 때 이것들이 들어가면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틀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은 게 what, why, how 이렇게 세 가지가 굵직굵직하게 들어간다. 이렇게 사례 개념화에. 그러면 접수 때나 1회기 때 내담자를 탐색할 때도 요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탐색을 하면 도움이 되거든요. What이라는 것은 호소예요. 호소 문제. 내담자는 무엇을 힘들어하는지, 무엇, 그래서 what입니다. 그러면 why는 왜잖아요. 왜 이 어려움이 생겨났는지 여기에 원인을 분석하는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은 how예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울 것인지. 그래서 처음에는 무엇, 문제 타겟이 되는 문제고, 그 다음에 why, 이 문제가 왜 생겼는지, how, what과 why에서 쓴 내용을 토대로 어떻게 이 내담자를 도와줄 것인지, 이렇게 큰 덩어리로 생각을 해주시면 사례 개념화가 조금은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what, why, how에 맞게 예시를 나눠서 적어본 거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읽으셨으면 what은 말씀드린 대로 내담자의 주호소 문제가 들어갑니다. Why는 이 주호소 문제가 왜 생겼을지에 대해서 상담자가 나름대로 분석해서 가설적으로 내용을 넣어둔 거예요. 여러분이 이 why를 읽으면 헉, 어떻게 접수 면접이랑 1회기만 해? 이렇게 분석을 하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요 사례 개념화는 어느 정도 상담이 꽤 진행된 후에 다시 쓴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분석이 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기는 한데 그래서 why의 내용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how로 들어가요. How로 들어가면 앞에 what과 why에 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거랑 연결이 돼야지 그거랑 무관한 how를 쓰시면 안 돼요. 앞에 what이랑 why 내용이랑 전혀 무관하게 how에서는 모든 내담자들한테 다 똑같은 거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똑같은 거라고 하면은 공감해준다, 반영해준다, 뭐 타당화해준다 등등등 어느 내담자에게 적용해도 도움될 만한 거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좋은 사례 개념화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앞에 what과 why에 쓴 내용에 딱 맞춤형 how를 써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요거 읽어보시고 샘플 읽어보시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제가 큰 덩어리 덩어리로 생각하는 게 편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조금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윤 선생님이 정리하신 내용이고요. 사례 개념화의 일반적 구성 요소인데 인적사항 들어가고 호소 문제 및 관련 증상, 문제 관련 역사적 배경 뭐 등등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한 여기까지는 앞에서의 what에 해당하겠죠. 역사적 배경, 특성 뭐 이런 것들은 뭐 한 이 정도까지는 왜 이런 문제가 촉발됐고 유지되는지에 대한 걸 설명하는 why에 해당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이 그래서 내담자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이렇게 나눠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사례개념화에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수가 있고요. 자, 사례개념화 이제 과정으로 들어갈 텐데 제일 첫 번째 과정은 먼저 탐색한 내용 정보에 대한 수집이에요. 내담자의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추론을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내담자를 만나든지 수집해야 되는 정보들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담 신청서나 접수 면접 보시면은 다 거기서 이제 탐색되거나 기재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기본적인 인적사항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 내담자의 배경 정보들, 내담자가 말로 한 내용, 말하는 스타일, 비언어적인 행동의 특징, 그리고 상담 중에 내담자가 어떤 정서 경험을 했는지, 그리고 내담자에 대해서 상담자는 어떤 경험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한 데이터가 될 수 있어요. 이걸 나중에 또 상담에 직접 활용한다면 즉시성 개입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내담자, 상담자의 서로의 상호작용이 어땠는지, 또 상담의 그 결과가 어떠한지, 그리고 내담자를 지지해주는 지지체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보를 수집을 하고, 또 여기에 플러스 이거는 기본적인 거고 상대적으로 좀 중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사례 개념화의 어떤 키 정보가 될 수 있어요. 내담자의 감정, 욕구, 충동, 소망 이런 것들 많이 중요해서 이런 것도 꼭 탐색이 되어야 되고, 그 외에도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또 모순된 반응 이런 거 중요하고, 또 너무 과하거나 너무 축소된 반응들. 그러니까 과하다는 거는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닌데 엄청 화가 났다던가, 과소 반응은 좀 많이 슬퍼야 되는데 안 슬프다거나, 이런 반응들이 좀 특징적이죠. 이런 거는 여러분이 내담자를 분석하실 때 되게 중요한 소스가 되는 정보입니다. 또 생소하거나 특이한 반응 이런 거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반복적인 반응, 내담자가 반복해서 여러 번 얘기하는 거, 또 회피하는 반응, 이런 것들은 이 내담자만의 독특한 어떤 반응이 될 수 있어서 주요한 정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담 이론을 선택하셔야 돼요. 물론 이 상담 이론은 사례 개념 할 때 그때그때 선택하기보다는 상담자별로 이미 자신의 주요 이론들이 있습니다. 저도 제가 어떤 이론을 쓰는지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제 내가 주요 이론이 만약에 두세 가지면 이 내담자에게는 특히 더 요런 이론이 맞을 것 같다 하면 이제 사례 개념 하실 때 그 이론을 좀 더 중점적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상담 이론에 따라서 여러 관점이 존재하기 때문이고, 또 상담자만의 주된 이론적 관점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또 융통성도 보일 수 있어야 하고요.
또 초심 상담자일 경우에는 여러 관점으로 사례 개념화를 해보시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야 사례를 보는 눈이 길러지고 이 이론에 따라서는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례가 저 이론에 따라서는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해 보시면 되고, 각 내담자에게 적합한 이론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 이제 내담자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론을 골랐어요. 그럼 그 정보를 그 이론에 맞게 나만의 소설을 쓰셔야 돼요. 가설을 세우는 건데, 내담자의 문제를 상담자 관점에서 재진술하시는 거고요. 내담자의 기능적 측면 파악해야 되고, 내담자가 기능 수준이 어떤지 등등. 그리고 내가 이 사례 개념한 내용은 아직은 하나의 가설이다 라는 거를 명심해야 됩니다. 너무 이걸 단정짓거나 확신을 갖고 있으면 오히려 상담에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가설을 나의 동료나 슈퍼바이저와 논의를 함으로써 내 가설이 좀 잘 작성이 됐는지 이런 걸 좀 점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담자가 얘기한 호소 문제가 있을 것이고 상담자가 파악한 문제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사례 개념화를 토대로 내담자랑 이야기를 나눠서 합의, 동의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례 개념화를 위한 질문인데요. 사례 개념화를 위해서 어떤 질문들을 할 수 있을까? 상담자가 파악한 내담자 문제의 성격은 무엇인가? 내담자의 문제는 어떤 것인가를 묻는 건데요. 호소 문제, 증상, 문제 상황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게 된 경로나 원인을 내담자에게 물어보고 또 상담자 스스로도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는 거죠. 촉발 사건이나 계기가 뭔지, 문제에 영향을 미친 가족이나 개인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봅니다. 세 번째, 문제를 지속시키는, 유지시키는 내담자의 내적인 역동이 어떤 게 있는지, 역기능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지, 신념, 감정, 내담자 행동의 특성, 방어기제, 혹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문제를 지속시키는 이제 외적인 역동은 어떤 게 있는지, 내담자 주위의 환경에서 오는 그런 역동이죠. 가족의 역동, 주위의 반응 또는 물리적인 환경 등등 이런 것도 정리를 해주시고, 다섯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거나 극복하기 위해 내담자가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담자에게 필요한 기술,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을 촉진시킬 수 있는 상담자 내담자의 관계 특성, 이런 것들을 미리 정리를 해두시면 상담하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사례개념화 세 번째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요 1, 2, 3, 4, 5에 맞게끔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보시면 제가 오늘 사례개념화 예시를 맨 처음에 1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중간에 what, why, how 할 때 두 번째 거 보여드렸고, 또 요 다섯 가지 질문 체계로 한 거 세 번째 거 보여드리는데, 체계가 조금 틀이 조금씩 달라서 그런 거지 내용의 구성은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 1번 주호소 문제에 대한 거죠. 내담자 문제 성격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한번 읽어보세요. 네, 문제가 생기게 된 경로나 원인, 요것도 이렇게 정리가, 원인에 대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다 읽으셨으면 뒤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요거 경로가 원인이 좀 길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쭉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읽어보세요. 3번 내적 역동입니다. 내적 역동 어떻게 정리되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내적 역동을 기술하는 게 쉽진 않지만 내담자랑 몇 회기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담자랑 상담을 하면서 데이터를 계속 수집을 하셔야 돼요. 이제 외적 역동입니다.
네, 요것도 내담자랑 대화를 나누면서 정보 수집한 걸 잘 정리를 하셨죠. 그럼 요거를 지금까지 1, 2, 3, 4의 내용을 토대로 5번을 써주시는 거죠. 문제를 해결하고 극복하기 위해 내담자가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여기까지는 내담자에게 뭐가 필요한지를 기술한 다음에 뒷부분에 가면 그걸 위해서 상담에서 무엇을 할지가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사례 개념은 이제 실시를 하셔야 되는데 좀 어렵게 느껴지시긴 하시죠. 사실 사례 개념화는 그 사례 보고서를 쓰실 때도 제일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laughs> 정리를 하기도 해요. 처음부터 뭐 12페이지, 15페이지 다 쓴 다음에 그걸 토대로 이제 요약식으로 분석해서 쓰기도 하고, 왜냐면 쉽지가 않습니다. 이걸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공통적인 주제나 패턴을 탐색을 해야 됩니다. 내담자가 자주 보이는 어떤 행동 패턴이 있을 수도 있고 상담에서 주로 자꾸 이야기되는 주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들으면, 아니면 내담자가 뭐 A 주제, B 주제 되게 다른 주제 같아 보이는 걸 얘기를 했는데 얘네들을 잘 이렇게 또 분석을 해보면 하나의 주제로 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통적인 주제나 패턴을 탐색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가설을 이제 머릿속에만 가지고 있으면 얘가 정리가 오히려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 엉망이어도 되니까 그냥 일단 쓰세요. 일단 쓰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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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야지 내 머릿속에서 완벽하게 정리해서 쓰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글로 진짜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내뱉거나 글로 쓰셔야 돼요. 글로 써보거나 도식화를 합니다. 도식화는 제가 막 이렇게 그림 그린 것처럼 아무렇게나 막 그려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연습이니까. 뭐 내담자를 여기다 표시하시고 아빠와의 관계가 영향을 미쳤고 이런 식으로 엄마와는 어떤 영향이 여기다 뭘 써주셔도 되고 친구 관계가 어땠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식화를 해서 정리를 하다 보면 여러분이 수집한 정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씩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설의 객관적인 근거 자료를 이제 제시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내담자가 이야기했던 내용들 중에서 어떤 에피소드나 실제 겪었던 경험들 이런 것들이 근거 자료로 활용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 가설이 맞는지 검증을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관련 자료 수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가설을 세웠어요. 내담자에 대해서 사례 개념화를 하시면 이후 상담을 하시면서도 이거에 부합하는 내용들을 수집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상담 작업을 하시는 거죠. 또 가설을 적용해보고 내담자가 이거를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지 판단도 해보고, 이거는 여러분 배우신 해석 단계, 해석 단계가 아니라 해석 기법. 이게 이제 실행 단계, 아니 죄송해요. 통찰 단계, <laughs> 통찰 단계에 있는 기법인데, 요때 이제 해석 기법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세운 가설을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러지? 딱 꺼내 보시면 내담자의 반응을 보고, 아, 내가 세운 가설이 어느 정도 좀 맞구나, 아니구나, 이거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상담자 자신의 이론 체계 정립이 필요합니다. 저도 저 나름대로 어떤 제가 좋아하는 주요 이론들 이런 걸 정리를 해놨잖아요. 여러분들도 각자 자신만의 이론 체계가 필요하고, 우리가 이제 상담의 이론과 실제 수업 때 배운 주요 이론이 이제 그때 10가지를 가르쳐 드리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최신 이론도 괜찮아요. 나는 요새 최신 이론 중에 ACT가 좋아. ACT로 하셔도 되고, 나 DBT를 좋아, DBT가 좋아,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또 요새 감각 운동 치료라던가 다양한 이론들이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론을 좀 많이 공부하셔서 그런 체계를 스스로 정립하고 있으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나만의 이론 체계를 좀 갖고 계시면 그 이론의 핵심적인 내용이 머릿속에 어느 정도는 좀 자리 잡혀 있어야 그 이론을 가지고 내담자랑 상담할 때 어떤 그 이론을 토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하셔서 사례 개념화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사례 개념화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이런 이론적인 핵심이 내 안에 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막 매번 찾아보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만 예시가 나와 있고, 수많은 이론이 있죠. 정신분석 이론과 행동주의 이론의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정신분석 이론에서는 내담자의 문제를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느냐, 무의식적인 갈등으로 본다. 예를 들면 이 내담자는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 이거는 초자아적인, 초자적인 어떤 소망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나의 실제의 소망, 이거는 원초아나 자아, 요 정도 수준의 어떤 소망이 있을 수도 있죠. 이게 내 마음 안에서 갈등할 수도 있어요. 이런 역동, 이런 것들이 내담자에게 어떤 하나의 증상으로 표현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문제의 원인으로 이제 내담자가 주로 억압이라는 방어 기제를 활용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자꾸 억압하다 보니 우울한 증상이 나타난다. 이런 식으로 사례 개념화할 수도 있죠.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자 자신의 소망들을 억압하는 그런 내용으로 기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행동주의에서는 내담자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데 행동을 안 하거나 아니면 행동을 너무 많이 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는 자신의 의사표현을 안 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하게 꼼꼼, 약간 강박적일 정도로, 이럴 때는 이제 행동주의에서는 이 행동은 늘려야 되고 이 행동은 줄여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담자 문제를 설명을 합니다. 그 원인은 뭐냐? 왜 이거는 부족하고 이거는 너무 과하냐? 조건 형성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고전적 조건화, 조작적 조건화, 사회적 학습, 요 이제 행동주의의 핵심적인 이론들인데 요 이론들을 토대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왜 의사표현을 안 하느냐? 의사표현을 했을 때 엄마가 그때그때마다 좋은 피드백을 주지 않고 혼이 나거나 오히려 더 부정적인 경험을 했다. 그랬을 때는 이게 고전적 조건화로 형성이 됐고, 그리고 내가 억압하고 뭔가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엄마가 기뻐하거나 나에게 강화물을 주셨다. 그럼 이제 조작적 조건화로 분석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이론의 핵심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사례 개념화를 하실 때 그걸 토대로 내담자의 문제나 원인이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없으면 분석 어떻게 하지? 그럼 주먹구구식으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상담 어떻게 돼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주먹구구식으로 상담을 대강대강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는 어떤 사명감이 있어야 돼요. <laughs> 상담이라는 건 내담자에게 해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내담자가 도움을 받으면 도움을 받아야지, 돈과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는데 오히려 별로 나아지는 것도 없고 오히려 더 기분이 좀 안 좋아지거나 괜히 받았다. 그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담 이론의 핵심 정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론 다른 이론들도 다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 정신분석과 행동주의를 넣어놨는데, 인간의 기본 욕구를 뭘로 보냐? 행동주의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에서 크게 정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정신분석에서는 추동, 리비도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이제 병리 발달을 어떻게 해석 관점으로 보느냐? 정신분석에서는 욕구의 좌절, 그리고 방어기제가 많이 병리를 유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동주의에서는 자극과 반응의 부적응적인 연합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의 초점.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정신분석의 목표는 뭐예요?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 네. 사례개념화에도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어떤 내가 불편해하는 것들을 직시해야 돼. 그리고 행동주의에서는 부적응적인 연합을 제거시키고 적응적인 대안행동을 늘려나가고 그 외에 긍정적인 행동을 모방하게 한다거나 체계적 둔감법을 활용한다거나 이런 여러 기법들을 기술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문제가 해결된 상태는 뭘로 보느냐? 나의 무의식적인 욕구를 받아들이고 유연한 태도로 선택과 결정을 한다. 행동주의에서는 적응적 행동에 대해 스스로를 강화하고 조절하게 된다. 이게 이제 문제가 해결된 모습으로 바라보는 관점, 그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두 가지 이론을 예로 든 것 뿐이지 다른 이론으로 적용하셔도 좋고요. 사실 정신분석이랑 행동주의로 사례 개념을 하셔도 좋은데 쉬운 이론은 <laughs> 아니에요. 좀 다른 이론보다 오히려 어려우실 수 있긴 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사례 개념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 이제 2회기 정도 오늘 이제 실습을 하시면 되는데 2회기까지 실습하시고 실습하신 내용, 그러니까 접수 1회기, 2회기 하신 내용을 토대로 오늘 한번 사례 개념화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1주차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